자, 오늘 무겁지만 져야 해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고 가셨는데 여러분 그 무게가 어느 정도 좀 되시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보통 영상에서 그림에서는 이게 가로와 세로가 돼 있는 이 십자가를 친히 짊어지고 이렇게 가는 그림을 영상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게는 못 지고 가요. 왜냐하면 그 무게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게 못 지고 가는 거고, 실제로 그 로마 시대의 배경에 보면 대부분의 죄수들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이 가로목만, 이 가로만 이렇게 지고 갑니다. 근데 그 무게가 몇 킬로가 되냐면 68킬로예요. 그러니까 세로목까지, 세로목은 얼마나 더 길겠습니까? 그러면 거의 100킬로가 넘는 걸 사람이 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가로목에 68kg도 어마어마한 무게입니다. 보통 우리가 예수님의 몸무게를 그 추측은 할 수 없지만 아주 마르셨어요. 그러면 50에서 60kg 정도 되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본인의 어떤 무게보다 더 무거운 걸 지고 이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 골고다 언덕까지 높이도 여러분 만만치가 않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아파트 1층에서 최소한 20층까지는 그거 지고 올라가셔야 되는 거예요. 맞고 여러분 채찍에 맞고 침배침을 당하고 또 쓰러지고 또 넘어지고 그런 와중 속에 괜찮아요. 아이들은 원래 떠들어야 됩니다. 예, 아이들은 떠들어야 돼요. 예, 뭐라고 하지 마세요. 네. 자, 뭐랄까. 예. 그런 와중에 십자가를 지고 올라갔다 이거죠. 결론은 뭐냐? 십자가는 아주 무겁다라는 거예요. 많이 무겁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에게 그 무거운 십자가를 예수님이 지라라고 직접 이렇게 이 나무를 주지는 않죠. 그런데 여전히 십자가는 무겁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십자가는 무겁냐? 무게 때문에 무거운 게 아니고 그걸 지고 가면서 나를 내려놔야 되거든요. 그걸 지고 가면서 나를 내려놓는 게 무겁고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 십자가 지려고 내 시간 내려놔야 되죠. 내 자존심 내려놔야 되죠. 내 권위 내려놔야 되죠. 내 감정, 기분 다 내려놔야 돼요. 여러분 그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무지하게 어려운 일이에요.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차라리 쌀 한 가마니를 지고 올라가고 말지 내 자존심, 감정 내려놓는 거요, 너무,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십자가는 무거운 거예요. 나를 내려놔야 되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내려놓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언덕까지, 목표 지점까지 끊임없이 죽는 날까지 또 내려놓고 또 내려놓고 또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는 건요, 무지하게 무겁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한 가지 가르쳐 준 것은 무엇이냐면 십자가는 무겁다. 무거운 줄 알고 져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모르면요, 한번 지다가요, 시늉만 하다가 다 그냥 버립니다. 내팽개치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게 무엇이냐? 십자가는 무겁지만 끝까지 져야 된다. 이걸 오늘 우리에게 한 사람의 예를 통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디아스포라라고 흩어진 유대인들이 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광경을 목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억지로, 정말 운이 나쁘게 강제로 예수님이 쓰러지니까 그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갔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했다. 이 억지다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십자가는 무거우니까 다 즐거운 마음으로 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끝까지 지고 가야 되거든요. 끝까지 지고 나가는 방법이 뭐냐? 바로 억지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억지로 하는 건 아니죠. 그런데 가끔은 억지로라도 여러분 교회에 나오셔야 됩니다. 억지로라도 예배 드려야 되고 억지로라도 여러분 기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억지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유익한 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끝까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지점까지 가도록 만드는 힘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억지예요. 그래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사람이 억지로 같이 좀 가주니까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신앙생활을요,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 매 순간 드리는 예배가 행복하고 은혜가 넘치고 감격이 넘치고 기도를 하면 그냥 하늘이 확 열리고 그냥 헌신하고 싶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실제로 그렇지가 않아요. 무엇을 보면 여러분 잘 알 수 있느냐? 여러분 오래 달리기 해보셨습니까? 오래 달리기. 저는 군대 시절에 있으면서 제일 하기 싫은 운동이 오래 달리기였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죽어버렸으면 좋겠더라고요. 못 뛰겠더라고요. 왜냐하면 특전사에서 오래 달리기는요, 군장 30kg를 들고 소총 5kg을 들고 그거 들고 뛰어야 되는 거예요. 와, 못 뛰겠더라고요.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별의별 원망도 다 들고요. 그래요.
근데 처음에는 내 힘으로 뜁니다. 근데 어느 정도 뛰다 보면요, 정말 못 뛰겠다고요. 아, 다 내려놓고 싶다. 타령하고 싶다. 근데 그 지점이 여러분 운동 경기로 말하면 데드 포인트라고 합니다. 사점이라고 합니다. 모든 운동 선수들이 아무리 훌륭한 선수라 할지라도 딱 어느 정도 뛰다가 아, 이거 뛰기 싫다, 다 포기하고 싶다, 그 지점을 다 맞닥뜨리거든요. 그 지점이 바로 데드 포인트, 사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훌륭한 운동선수도 그때는 어떻게 뛰는지 아십니까? 억지로 뛰어요. 억지로 뜁니다. 이게 억지로 뛰잖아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 어떻게 되느냐? 되게 가벼워요. 한번 뛰어보세요. 이번 한 주요, 독산동 한 10바퀴 한번 돌아보세요. 그럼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다 아실 겁니다. 뛰려고 했는데 뛰기 싫어요. 그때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뛰게 만드는 힘이 무엇이냐? 바로 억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억지로 가잖아요. 이 고비만 딱 넘으면 그 다음에는 발이 알아서 뛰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그냥 내가 십자가의 무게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나는 그 길을 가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무겁다라는 거예요. 무거운 거 알고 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십자가는 끝까지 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끝까지 지는 방법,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억지로라도 지겠다라고 하는 그 굳은 마음, 결심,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억지로 져야 돼요. 억지로. 그러면 이 마음이 영원히 억지가 되냐? 아니에요. 그래도 억지로 나와서 예배드리고 억지로 나와서 기도하고 억지로 나와서 찬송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억지의 마음을 즐거운 마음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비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비행기를 보세요. 처음에 엔진에 시동을 거는 건요, 아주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비행기가 한번 뜨잖아요. 그 다음부터는요, 뭘로 가는지 아십니까? 바람 타고 가는 거예요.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내 엔진을 돌리고, 그것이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엄청난 에너지가 소모가 돼요. 그렇지만 한번 내가 뜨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거의 바람에 의해서요, 목적지까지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자가는 무겁지만 우리가 끝까지 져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을 두 글자로 뭐라고 하느냐? 헌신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 칠려전도회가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칠려전도회 자녀의 십자가를 지기도 힘드시죠. 한 명도 아니고 두 명, 또 어떤 가정은 세 명씩이나. 남편의 십자가를 지기도 힘들고 또 육아까지 같이 하고 가정일까지 다 같이 하고, 이것이 결코 만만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칠료전도 회원 여러분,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거운 것을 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끝까지 우리 십자가를 잘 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무겁고 힘든 십자가를 끝까지 지라라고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신지 아십니까? 중요한 게 있어요. 교회는요, 여러분, 세워지는 원리가 있습니다. 교회는 여러분 어떻게 세워지는지 아십니까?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교회는 또 무엇이 있어야지 세워지는지 아십니까? 헌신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교회는 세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는요, 여러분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좋죠? 은혜만 받았으면 좋겠다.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 외에는요, 아무리 좋은 것도 내가 갖고만 있잖아요. 다 썩어요. 다 썩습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은혜를 받아도 그것을 흘려보내지 않잖아요. 다 썩어요. 자연의 이치를 통해 배우십시오. 아무리 깨끗한 물도 한 통에 있으면, 저수지에 있으면 먹는 물이 못 돼요. 그런데 그 물이 흘러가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힘들 때 떠먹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요, 흘려보내지 않으면 다 여러분 독이 돼요. 나중에 해가 된다라는 겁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한국교회 많은 성도들의 한 가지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은혜를 사모해요. 그래서 설교 잘하는 목사님 교회, 큰 교회 가서 설교만 딱 듣고 나와버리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모습은 여러분 바람직하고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내 가슴에 담아두잖아요. 그 사람의 신앙은 썩습니다. 건강한 신앙으로 자랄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진 그 은혜를 마음에 담아두시면 안 돼요. 그 은혜는요, 반드시 헌신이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흘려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지만이 내 신앙도 건강해지는 것이고 교회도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씀 많이 듣는데 건강하지 못한 신앙이 많이 있어요. 어떤 교회는 그렇게 사경회하고 말씀 집회하는데요, 부흥하지 못하는 교회도 죄송하지만 많이 있습니다.
한 가지만 붙잡은 거죠. 그 받은 은혜를 교회 안에 가둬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큰 교회를 여러분 보십시오. 큰 교회 여러분 뭐 따라가자고 하는 그런 얘기 아닙니다. 그래도 큰 교회는 방향은 자로 잡고 있어요. 큰 교회 어떤 방향을 자로 잡고 있는지 아십니까? 큰 교회는 반드시 선교예요. 원리를 알아요. 받은 은혜를 5대양 6대지로 다 흘려보내면 하나님이 살려주신다라고 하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큰 교회 선교 무지하게 해요. 잘 되는 교회 보세요. 무조건 전도예요. 왜냐? 받은 은혜를 갖고 있으면 교회는 썩어요. 그리고 무조건 전도해야지만이, 흘려보내야지만이 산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큰 교회는 계속 부흥해요. 밉죠. 가끔씩 큰 교회 보면 거기서 한 500명만 좀 띄워줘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뭐 우리는 새로운 영혼들을 전도해서 500명으로 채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좀 더 좁게 들어가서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은혜가 필요하죠. 은혜 받으면 좋죠. 그런데 이 은혜를 헌신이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흘려보내지 않잖아요. 그러면 오래 못 가고 썩고 문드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입니다. 헌신. 헌신이다라고 하는 건요, 나를 드리는 거예요. 다 드리는 거예요. 헌신이다라고 하는 건요, 나에게 준 그 십자가 무거운 걸 지고 끝까지 지고 나가는 것이 헌신입니다. 각 사람들마다 무게는 다 다르죠. 근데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에게도 말씀하실 겁니다. 무겁지만 져야 돼. 우리 앞에 칠려던 회장님에게도 말씀하실 겁니다. 무겁지만 끝까지 져야 돼. 우리 장로님들에게도 말씀하실 겁니다. 무겁지만 끝까지 져야 해요. 우리 구역장님에게도 다 말씀하실 거예요. 무겁지만 끝까지 져야 해. 그게 바로 헌신입니다. 그걸 우리가 해낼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신앙은 감정이 아니라고 했죠. 그래도 하나님이 나에게 골고다 언덕이다라고 하는 방향을 정해줬으면, 우리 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을 많이 정해줬다라면 그때는요, 인정사정 없이 그냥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때는요, 억지로라도 여러분 가야 되는 것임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그 로마 병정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 로마 병정 채찍에 때리고 예수님 끌고 가는 로마 병정 사명 보세요. 무슨 사명을 받았을까요? 너는 어떻게든 자칭 유대인이다라고 하는 저 예수를 끌어다가 골고다 언덕까지 데리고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로마 병정은 그 사명을 알고 어떻게 합니까? 쓰러졌네? 어떻게 합니까? 포기해버립니까? 아니죠. 억지로라도 끝까지 골고다 언덕까지 올려놔야 되니까 구경하는 사람 붙잡고 여러분 십자가 지우는 겁니다. 세상도 내가 받은 사명 무거운 줄은 알지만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완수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하물며 하나님 앞에 받은 거룩한 사명, 부르심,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든 것들, 우리가 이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겠느냐 하는 그 문제에 대한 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신앙은 결코 만만한 거 아니다. 무겁다. 나를 내려놓는 거 쉬운 일 아니다. 어려운 거 다 안다. 그렇지만 중간에 포기해버리면 안 된다. 무겁지만 끝까지 지고 그 지점까지 가야 된다 하는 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 교회에게, 칠여전대에게 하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꼭 잘 기억하시고 우리 어떻게 해서든지 무겁지만 끝까지 주님 오시는 날까지 나에게 부여해 주신 그 십자가가 있어요. 사람 바라볼 필요도 없고 왜 나에게만 이렇게 무겁습니다라고 말할 필요도 없고, 우리는 그래도 아까 우리 칠여전대에서 불렀던 찬송처럼 내가 살아가는 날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십자가 질 수 있는 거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끝까지 잘 지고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이 십자가가 너무나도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몸무게보다 더 무거운 것을 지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지고 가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또 내려놨는데 또 내려놓으라고 하고 또 내려놓으라고 하시고 언제까지 또 내려놔야 됩니까? 아버지, 무겁고 힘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헌신이 무엇인가? 헌신은 무겁지만 끝까지 지고 가야 된다 말씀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서로 그 십자가를 끝까지 지고 갈 수 있도록 돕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는 기쁜 마음이 없다 할지라도 억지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이 사명의 십자가를 끝까지 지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곳에 그 십자가가 가벼워지고 영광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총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칠여전대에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십자가 끝까지 함께 지고 갈 수 있도록 많은 돕는 자들을 붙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